다음으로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의 각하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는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단서를 적용하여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궐위 사고라는 비상상황에서 직무의 공백 및 국가적 기능장애 상태를 방, 아, 기능장애 상태 방지를 위하여 대통령의 권한을 대신하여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는 자입니다. 권한이나 직무의 수행은 해당 지위에 근거한 것이어서 권한 대행자의 지위는 대통령에 준하는 지위에 있다고 보아야 하므로 대통령 권한 대행자에 대한 탄핵소추의 요건은 대통령의 경우와 동일하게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더욱이 이 사건과 같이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 사유에 국무총리로서의 직무집행에 대한 탄핵소추 사유가 함께 포섭되어 판단되는 경우 탄핵소추의 신중한 행사를 위하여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단서에 따른 가중의결 정족수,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적용함이 타당합니다. 특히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는 대통령이 궐위 사고라는 국가적 비상사태에서 도입되는 체제이므로 국가적 혼란 발생의 방지 등을 위하여 탄핵제도의 남용을 방지할 필요성이 더욱 크며, 헌법상 국무총리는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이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임명하도록 되어 있어 그 민주적 정당성의 비중이나 헌법상 지위의 중요성이 결코 작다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대통령 권한대행 중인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에 대하여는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이 항 단서에 따른 가중의결 정족수 요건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청구인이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만으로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의결하였으므로 이 사건 탄핵심판 청구는 헌법이 규정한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여 부적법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